안녕하세요. 폐전선, 폐동 등을 매입하면서 구리 관련 소식을 함께 나누고 있는 구리마켓 동굴입니다. 오늘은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구리 가격을 움직이는 주요 요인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율 환경의 변화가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이 정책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반대로 달러화는 약세의 흐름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달러 가치가 약해지면 원자재 가격은 상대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구리 가격 역시 이러한 흐름에 편승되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중국의 공급 축소의 결정입니다. 지난주 중국 재련 구매 협의체인 CSP가 2026년 구리 생산 계획을 10% 이상 줄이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세계 최대 구리 소비국인 중국에서 생산을 축소한다는 소식은 시장 공급 부족 우려를 키우며 가격 상승 압력을 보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세계 최대 구리 생산 기업인 칠레의 코델코도 시장 분위기에 불을 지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 대해서는 이전보다 높은 프리미엄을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구매 경쟁 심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공급 여건이 빠듯해지고 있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지고 시장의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환율 요인, 중국의 생산 감축, 그리고 코델코의 공급 정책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현재 구리 시장은 점차 타이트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지속된다면 향후 구리 가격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구리 시장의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는 만큼 발빠르게 소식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폐전선, 폐동, 방문 매입합니다. 최고의 가격을 제시하고 현장에서 결제합니다. 전화 주세요. 동구리입니다.